아, 그리고 요즘 사람들이 왠지 모르겠는데 주식을 많이 하더라. 어, 그래서 나도 방송 콘텐츠로 한 백만 원만 주식 한번 해볼까. 동전주 같은 거 이렇게 해가지고 책 한 권 읽고 시작하라고요? 아, 그건 괜찮아요. 저한테 걸어다니는 책이 있습니다. 경모야! 잠깐 와봐봐. 갱모가 또 주식을 좀 잘해요.
군대에서부터 했죠. 네.
군대에서부터 했나요?
공부를 군대에서 했어요. 그 연등할 때마다 맨날
무슨 공부를 하셨죠?
주식 공부할 것 꽤 많아요. 그냥 약간 그 그래프 보는 거, 차트 보는 것도 보고, 그리고 이제 뉴스 같은 것도 많이 보고, 주식 관련 책이 되게 많거든요.
어. 주식 관련 책.
네. 한 세네 권 읽었던 것 같아요. 그 군대에서는.
어, 요즘 시장 어떻게 보세요?
요즘이요? 아, 요즘 대웅제약이라고.
대웅제약?
네.
요즘 제약주는 조금 어렵지 않나요?
제약주가 이제 그 코로나랑 또 연결돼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조금 약간 좀 너무 등락이 심해서 좀 위험하지 않나요?
네. 어찌됐든 근데 위험한, 그냥 저 같은 경우는 장기로 보는 거랑 이제 단타를 친 거랑 스윙 할 거랑 이제 좀 달라요.
음.
그러니까 그래서 네, 우량주 같은 경우에는 물론 중장기면 좋은데 대웅제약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 때문에 이번에 한 십팔 퍼센트 올랐거든요.
아, 여러 가지로.
그거는 어제 어제만 해도.
오, 어제만 해도 십팔 퍼센트.
네, 네, 그건 그냥 팔아버렸고 이제 다른 거 계속 갈아 끼우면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오,
네.
오.
음. <laughs>
주식에 얼마 투자해서 얼마 잃으셨어요?
제가 손익 다 합쳐서잖아요.
어, 어, 어.
어쨌든 그러면 마이너스는 아니고요. 지금 칠백 시드가 있고 육십 정도 벌었습니다. 제가.
칠백만 원?
네, 그러니까 이게 점차 이제 불려가면서 이제 하는 건데 이삼백일 때 사십 정도 먹고 있다가 계속해서 꾸준히 돈 넣으면서 이제 조금씩 한 십 퍼센트는 적어도 먹는다 생각합니다.
어. 어. 아예 주식으로 자산을 좀 불리려는 약간 제이의 워렌 버핏을 꿈꾼다.
아, 주식 컨텐츠 괜찮을 것 같은데 형님.
어. 어때? 약간 좀 추천하는 종목이 있을까?
우량주 말고 형 그냥 방송에서 하실 거.
다, 나는 십 단타.
십 단타예요 형님?
어. 나는 아홉 시 사 분에 사서 아홉 시 육 분에 파는 약간 그런 느낌.
아, 단타는 근데 그 전날 뉴스랑 그 아침에 뉴스를 같이 봐야 돼요.
음. 아, 뉴스를 또 봐야 돼?
네. 그래야 좀 단타 치기가 괜찮고, 제약회사 같은 경우에는 진짜 막 복불복이고 말 그대로 형이 단타 하실 거면 제약회사도 괜찮고, 아니면 백신 뭐 이번에 그 백신 때문에 뜨는 거거든요.
어.
코로나 백신 때문에 뜨는 거거든요.
아, 그 뭐였지? 화이자?
아, 화이자 화이자 관련 주식이 이제 다 뜨고 있죠. 근데 그것보다 약간 제 생각에는 이건 그냥 의견이에요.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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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냥 정답은 없어요. 제 생각에는 백신주는 이미 끝났어요. 백신주는 제가 보기에는 이미 약간 위험하고 그 그거 할 바에는 조금 더 멀리 봐서 이제 그 코로나가 항공주, 저는 항공주 말고 항공주에서 더 넘어가서 저 면세주.
아, 어, 이미 위험하고. 어, 어. 항공주, 면세주.
네. 그리고 지금 하면 좋은 게 이제 십이월 말에 배당금 받죠.
일 년 동안 갖고 있으면 배당금을 주는 게 아니라, 아,
네. 시- 자기가 갖고 있으면 돼요. 이십구일 날. 이십구일 날 총정산이거든요.
그러면은 연말에는 주식이 좀 오르겠네, 다들.
그래서 맞아요. 지금 다 오르고 있어요. 그래서 네. 배당주는 특히 더.
어, 그럼 연초에 사서 연말에만 팔아도 망할 일이 없네.
그쵸. 그러니까 웬만해서는 그렇고,
엘지전자나 삼성전자에다가 막 십억 꼬라박아 막.
그러면 이제 배당금으로도 먹고 살죠. 어, 어떻게 보면 십억이면 네?
십억만. 십억만.
<laughs>
음, 삼전 추천한다는데, 삼전?
삼전은 이제 삼전 우도 있고 삼전도 있는데
음, 삼전 우는 뭐예요?
예, 얕, 얕은 지식이지만 네.
삼성전자인데 약간 우파?
아 <laughs> 아니 아니.
아니야? 어.
<laughs> 제가 알기로는 이거 얕은 지식입니다. 저는 저기 있잖아요. 만약에 저희가 주식을 사면 주주총회 같은 데 갈 수 있는 그게 있잖아요. 권, 권한이 있어요.
나 일 주만 있어도 우리 재드래곤 만날 수 있어?
제드래곤 우는 안 돼요.
일 주만 있어.
삼성전자 우는 안 되는 게 주주총회를 못 가요.
어.
왜냐면 의결권이 없어요. 저기 우는.
어. 아니, 그니까 내가 삼성전자 일 주를 사.
네네.
그러면 <laughs> 주주총회에서 재드래곤 만날 수 있냐고. 주주총회 갈 수 있어?
일주면 갈 수 있을까요? 어느 정도 퍼센트가 있어야 하지 않을까요?
아, 일 주로는 못 간대.
네.
그럼 한 사 주.
사 주.
어. 그 이상은 안 돼.
아, 그래서 안 돼요?
사 주.
아, 사 주? 사 주 <laughs> 것 같은데. 어쨌든 저는 주식 방송 추천.
너가 옆에서 계속 도와줘.
아예 저는 근데 이건 남은 추천해주는 게 안 돼요. 근데 다 잃어도 상관없어요?
어? 너가 다 잃었으면 나는 그거보다 더 빨리 잃었을 거야.
아,
내가 했으면. 맞죠? 야, 엘지상사는 십이 퍼센트가 올랐다. 에? 케이엠에이치 뭐 하는데?
근데 이게 이제 그거예요. 하루마다 수시로 바뀌어요.
전일 대비니까 어제 사서 오늘 팔았으면 삼십 퍼센트 번 거네.
그쵸. 근데 이제 그걸 예측해야 하잖아요. 이게 케이엠에이치라는 기업을 이제 알아야 되고, 그래서 공부가 필요한 거예요.
야, 천만 원 넣었으면 삼백만 원 벌었네.
그쵸. 그 정도 버는 거죠.
네.
근데 브이아이 걸린다는 거는 그 다음 날도 더 오를 수 있다는 거예요.
브이알?
브이아이.
브이아이?
네네.
브이?
브이아이. 이게 약간 위험하게 투자를 못하게 방지하는 거거든요, 이게.
아, 위험하게.
네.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올랐다가 여기서 이렇게 멈췄네.
네네. 맞아요. 그냥 멈춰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그 다음날 이제 장 시작할 때 또 오르겠죠?
아.
그래서 이제 이걸로 단타 치는 거예요.
그럼 내일 장 열리자마자 사.
네.
그리고 좀 올랐을 때 좀 팔아.
네.
그 단타로 해가지고.
그렇게 하는 거죠. 대신에 삼십 퍼센트를 올렸다는 거는 이제 그 다음 걸 사기도 힘들 뿐더러 워낙 이제 그 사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이거는 많이 위험해요.
어. 어, 어.
그래서 약간 같이 저평가된 주식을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지표를 통해서 본 다음에 이제 안전하게
저평가된 주식.
저평가된 주식을 사야 되는 게 이제
두산 인프라코어.
두산, 두산.
야, 맞다. 예, 여러분들 그 여의도님 기억나시죠? 저 방송에서 그 큰손 후원 많이 해줬던 그 양반 왜 요즘 안 오냐?
예, 예. 아, 맞아, 맞아. 근데
아니, 샘표 사라 그래서 엄마가 거기다 이천만 원인가 넣어놓은 거야.
아, 진짜요?
어, 근데 개떡락했대 지금. <laughs> 아니, 아니,
어떻게 이래서 추천을 하면 안 돼요, 사람들이.
이 개떡락해가지고 우리 엄마 그냥 완전 일개미 돼가지고 몇백만 원 날렸다 그랬는데 엄마가.
예, 예. 어, 어떻게. 와.
야, 샘표가 우리나라 육백오십일 등이야 시가총액으로.
시가총액이요? 네, 생각보다 그렇게 높진 않네요.
그러니까 와, 우리나라에 부자 존내게 많다.
네. 그러니까요, 진짜.
거짓말이 아니고. 빅히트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빅히트요?
네.
하락 중인데.
저는 이게 근데 저는 이제 그것 때문에 비티에스 이제 군대가 가장 클 것 같아요.
아하, 그건 맞지.
제, 제가 생각하기에.
이미 병역 그거는 끝났어.
네.
이미 이제 가야 돼.
아, 아, 가야 되잖아요.
가야 된다고 얘기 나오고 아마 좀 떨어졌을걸 엄청.
네. 아, 제가 보기에 그 빅히트는 좀 위험할 것 같아요.
어. 아, 많이 위험하다.
이제 카카오 게임즈도 제가 이제 이걸 백, 아, 이거 백 얼마 있는데, 네, 이거 또 백 얼마 있는데 이게 여- 여기 보세요.
카카오 게임즈. 왜? 백 얼마 있어 너가 이거 지금? 오, 어, 대박 치셨는데요?
여기 팔만 구천 원에서 이렇게 폭락한 거죠. 이렇게.
너 언제 샀어요?
저는 사만 지금 구천 원대? 사만 구천 원대.
어, 이걸로 잃었네.
아니 아니 이거는 제가 보기에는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좀 가져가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 싶어가지고.
어, 장기적으로는 오를 거다.
왜냐면 일 번은 일단 카카오 게임즈라는 것 자체가 이제 카카오라는, 카카오는 되게 네, 모자 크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상장한 지 얼마 안 됐어요.
아, 모체가 크고, 모체가 크고, 어.
뭐 몇 년 뒤나 몇십 년 뒤에는 오를 수밖에 없는, 이미 상장하고 지금 이제 성장할 거기 때문에. 네.
어호호.
네, 그리고 세 번째는 그 물려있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네, 이 제가 사만 구천 원에 샀다 했잖아요.
물려있다뇨. 어.
그거랑 팔만 구천 원의 그 사이에 있는 사람들이 이거, 네, 이것들이 네, 갖고 있을 수밖에 없죠.
요 사이에 있는 사람들이 아까워서 계속 갖고 있는다. 아, 아, 그치, 그치.
손해를 보고 팔 수는 없잖아요. 네, 그래서 어찌됐든 위층이 단단해서 저는 이제 어느 정도 좀 크다고 생각합니다.
어, 그러면 빅히트도 마찬가지 아닌가요?
저는 그 빅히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비티에스는 유망하기보다는 약간 느낌?
그거밖에 없구나. 아, 그것만 있다 보니까 많이 위험하구나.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은 진님 전역할 때쯤에 사면 되겠네요.
근데 그때까지 비티에스가 지금, 지금은 비티에스가 지금은 최고의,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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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아, 냉정하게 말, 어, 지금 비티에스 우리나라 지금 최고의 국내 음악 일 위, 빌보드 일 위 지금.
<laughs> 죄송합니다. 아, 그것보다는 이제 제 돈이 걸려 있잖아요. 어떻게 보면.
아, 그쵸, 그쵸.
<laughs>
안녕하세요.
냉정하게.
냉정하게 생각했을 때는 나중에 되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연예주는 새로운 별이 더 뜰 수 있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아하, 제이의 비티에스.
우리나라에서는 제이의 비티에스가 나올 수도 있다는 거죠.
아, 그럼 그 사람들이 누구예요? 그 사람들 거 사놔야겠다.
<laughs> 근데 빅히트가 아닐 수도 있죠. 그게 네, 에스엠일 수도 있고 다른 엔터주도 많으니까
아하, 아하. 엔터주는 하는 게 아니야?
엔터주는 조금 위험할 수도 있죠.
아프리카 어떻게 생각하세요?
잘못 갈 사람인데.
아프리카는 등락이 없죠.
서수기릿. 어, 우량주라기보단 약간 안전주?
근데 안전주예요.
어.
되게 근데 안전해요.
아.
오만 원, 육만 원대에서 벗어나질 않아요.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기에 아프리카 티비는 플랫폼이잖아요. 근데 그 플랫폼은 이미 구축이 되어 있어요.
네. 어허.
여기서 더 발전할 수 있, 있는 가능성이 있냐? 다른 거에 비해서는
샘표? 갑자기 존내 맛있는 올리브유네. 막. 그러면은 빡 올라갈 그게 있는데 아프리카는 딱히.
단기적으로는 그쵸. 제가 생각하기에는 플랫폼에서 확 될 그런 게 없다.
어.
그런 거 없이. 네.
아, 어, 만약에 슈파두파 루키 오킹이 삼 년째 유망주 오킹이 만약에 아프리카 티비를 간다면 이 주가에 영향을 미칠 것인가?
네네. 슈파두파 루키, 오킹이 삼, 어, 삼 년째 유망주? 네, 오킹이. 네. 미친다고 봅니다. 진짜, 진짜 극단기적으로 미친다고 봅니다.
미치셨군요.
<laughs> 네, 왜냐면 유명한 사람들이 전역했을 때 잠깐 올랐었거든요.
어, 아, 그래?
예를 들면 철구님.
어, 어, 아, 진짜?
네, 잠깐 올랐었거든요.
와, 철구님 전역하니까 아프리카 주식이 올라.
네, 잠깐.
와, 우와.
기대, 기대치라고 하죠. 약간 사람들이 기대감의 심리를 반영한다고 생각하면 되죠.
와, 대박.
네. 그런 식으로 비티에스도 마찬가지니까 빅히트에서 비티에스 신곡이 나오면 이게 괜찮잖아요.
어.
잠깐 올라요.
와.
드라마 제작사 같은 경우에도 잠깐 올라요.
어. 야, 아이유 씨는 면제잖아.
네. 아이유씨 면제죠.
로엔. 아, 카카오 M으로 갔구나, 참.
어떻게?
카카오로, 여기로.
네.
와, 씨들 존내 비싸, 카카오.
장난 아니죠. 카카오랑 네이버는 지금 미쳤어요, 진짜. 근데 얘네는 못 건, 이런 건 절대 못 건드려요.
어, 일 년으로 뭐.
심지어 얘네는 코로나에 반영도 안 된 거예요. 심지어 이때였다가 이제 코로나 터지고 나서 쭉쭉쭉 오르는 거죠. 얘네는 절대 얘네, 얘네는 못 건드려요. 저는.
와. 하나 주 사는데 삼십칠만 원씩 드는 거야?
그쵸. 한 주에
와, 존나 비싸다.
주식 나중에 하시면 저는 관전만 하겠습니다.
아, 근데 이런 거는 좀 입문하기가 어렵네. 그냥 백만 원 충전해서 그냥 러스트 그 룰렛 돌리기랑 비슷하게 생각하면 되는 거 아니야?
네네. <laughs> 단순하게 생각하면 네, 맞죠.
맞죠? 음, 피파 이적 시장 생각하면 되잖아.
<laughs>
무니아인 실수로 천 원에 올라온 거 존나 사가지고 만 원에 팔고.
아,
그러면은 내가 만약에 이게 주식 이거 하게 되면은 옆에 너랑 같이 하면 되겠다.
네네. 아, 저야 뭐, 아, 어, 할 수 있죠.
알려주고 지금 팔아요 형! 약간 모든 최종 결정은 나.
그쵸.
훈수를 옆에서 두는 거지 너가.
아, 그쵸. 저는 옆에서 그냥 조언만.
약간 어. 너 약간 어 그거 사면 어 좆될 것 같은데 어 약간 이러면서 약간 책임은 내가 져.
어, 안 될 것 같은데. 어, 형.
어 약간 그런 느낌.
어, 역시 책임은 형이죠, 형.
음. 내 돈인데 당연하지.
어,
책임을 넘기는 순간 보상도 넘겨줘야 돼.
네.
어, 약간 그런 느낌이죠.
어, 그쵸, 그쵸.
예.
약간 그런 것도 있어요. 근데 방송 같은 거 제가 봤거든요. 주식하는 사람들 방송.
어, 어.
근데 이게 사람들도 이제 형이 사면 따라 사는 경우도 있을 테고, 그것 때문에 형한테 욕하는 사람도 있을 테고.
왜? 뭐가?
도, 그러니까 이게 따라 산다는 건, 아, 그래?
아, 근데 그건 괜찮아. 가만히 있어도 욕해. 왜 가만히 있어 씨발 이러면서 재밌게 해, 씨.
<laughs>
그냥 그러기 때문에. 왜 못생겼어 야발.
누구야, 누구야?
어,
<laughs>